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399쪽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일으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네, 날이 점점 가을이 찾아와서 추워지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와이프랑 영웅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뮤지컬을 영화한 것이지요. 누가 죄인인가 라는 아주 명대사가 되게 인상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안중근 의사가 감옥에서 어머니의 편지를 읽는 장면이 나옵니다. 편지를 받아든 안중근 의사는 편지를 받아든 안중근 의사와 편지를 쓰는 어머니의 모습이 교차되어 연출됩니다. 이 장면에서 눈물을 훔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이 편지는 아들 안중근 의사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칠 것을 격려하며 그 죽음을 애국의 영광으로 여길 것이라는 어머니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 안중근 의사가 일제의 잔혹한 고문 때문에 애국에 대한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에 주저하고 있지 않은지, 그러한 마음을 떨치고 흔들리는 마음을 굳게 잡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하려는 어머니의 마음이 담긴 편지입니다. 오늘 요한은 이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일곱 교회를 향해 편지를 써 보냅니다. 믿음으로 인한 고난과 환난에 일곱 교회가 흔들리고 있는데 흔들리는 그들의 믿음을 붙들기 위해서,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들이 끝까지 인내하게 하기를 위해서 편지를 써 보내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바울 서신들을 보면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사도된 나 바울은 이라고 자신의 사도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이 사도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편지를 받는 일곱 교회들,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과 형제라고 할 만큼의 친분이 있는 것이지요. 관계가 형성되어 있고 이미 오랫동안 교제를 해온 교회들인 것입니다. 그런 요한이 자신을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편지를 보내는 요한도 일곱 교회가 당면한 상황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살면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면서 환난을, 고난을 겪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며 인내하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은 또 환난은 모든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지 믿지 않든지 다 당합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서에서 특별히 말하고 있는 시험은 믿음으로, 믿음 때문에 오는, 겪는 시험입니다. 믿음 때문에 오는 시험에 인내, 이 참음을 이룰 때 완전하고 온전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완벽하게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완벽한 사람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모든 시험 앞에서 정답만 탁, 완벽하게 고르는, 또 이제 시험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라고 하며 가볍게 지나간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 온전하게 된다는 것, 또 부족함이 없게 된다는 것은 성장을 통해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게 된다는, 점차 닮아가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물론 여전히 연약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시험에 흔들리고 넘어지지만 인내를 통해서 그분을 점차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점차 닮아가는 가게 됨을 뜻하는 것이지요. 요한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한 것도 환난쯤이야 뭐, 고난쯤이야 뭐, 이제 나에게 뭐 고난 환난쯤은 일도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어렵지만, 똑같이 흔들리지만, 똑같이 넘어지지만 고난, 이 환난의 인내함을 통해서, 참음을 통해서 점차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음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 여러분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오는 고난이 있습니까? 그것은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를 핍박하고 박해하면 기억할 것이 세상이 나 예수 그리스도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싫어하는 이 사람이 주인이 되고자 하는 이 세상 가운데 여러분에게 믿음을 지킴으로 오는 고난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말하는 대로, 세상의 가치대로, 세상이 가르치며 추구하는 길을 따라 걸어가며 겪는 고난, 누구나 겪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며 당하는 고난, 그 고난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난이 있기를 바라는 제 마음도 사실 편치는 않습니다. 우리 금성대 이 목사님도 축복한다고 했지만 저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지만 사역자로서 그 고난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 고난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 성숙하며 부족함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일곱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한 환난과 핍박, 이런 고난에 흔들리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요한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나도 그 환난과 핍박, 고난을 겪었고 지금도 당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며 인내하는 중이다. 성장하는 중이다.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중이다. 그러니 우리 함께 인내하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끝까지 달려가자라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 싸워가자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같은 처지, 같은 상황에 놓인 일곱 교회를 향해 형제로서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 것을 일곱 교회에 보내라 말씀하십니다. 엄밀히 말하면 요한이 편지를 써서 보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요한이 편지를 주체적으로 쓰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편지의 실질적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보내는 역할을 요한이 하는 것입니다. 편지의 실질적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 19절의 말씀은 해석에 유념해야 하는데, 내가 본 것, 즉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환상 안에, 지금 보는 그 안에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록하고 편지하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편지의 실질적 주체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 편지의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편지의 내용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편지의 실질적 주체, 편지를 보내라고 하신 분이 누구신지, 요한이 편지를 써 보내라 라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밧모섬에 갇힌 요한은 주의 날, 오늘날 주일의 시초가 되는 주의 날에 왕의 출현을 상징하는 나팔과 같은 소리를 듣는 것으로 환상을 본격적으로 봅니다. 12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자유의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요한이 가장 먼저 본 장면은 일곱 금 촛대였습니다. 촛대가 무엇을 상징하는지는 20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촛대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임을 알 수 있죠. 인자 같은 이가 촛대, 이 교회 사이를 거니시고 있는 모습을 요한은 제일 먼저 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생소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인자 같은 이입니다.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몰랐을까요? 몰라서 요한이 예수님이 교회 사이를 거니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 같은 이가 교회 사이를 거니신다라고 표현했을까? 당연히 아니겠죠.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였고 변화산에서 얼굴이 비교할 수조차 없게 하얗게 되어 광채가 나는 것도 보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것도 본 인물로 예수님을 또 예수님의 모습을 모를 수 없는 누구보다도 잘 아는 최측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굳이 이런 인자 같은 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요한은 왜 이런 표현을 사용했을까? 이 표현을 우리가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 구약에서 어디서 또 어떻게 사용됐는지, 어떤 의미로 사용됐는지 알아야 합니다. 구약에서 인자 같은 이라는 표현은 오직 다니엘서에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니엘 7장 13절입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다니엘서에서 인자 같은 이는 천상의 인물로 이해되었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해서 지상에서 일하는 메시아로 이해되었습니다. 단순히 어떤 사람의 아들로 지칭된 것이 아니라 메시아, 구원자로 지칭하는 표현으로 사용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한 근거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특정 의도, 의미를 가지고 이 인자 같은 이를 보았다라고 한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다니엘서에 담긴 의미와 의도를 가지고 온 것이지요. 차용한 것입니다. 다니엘 10장 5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물 위의 소리와 같더라. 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표현하고 있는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묘사와 거의 비슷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바라기는 단어 하나하나 무슨 의미인지 찾아보고 말씀을 찾아보고 나누고 싶지만 하나씩만 봐도 깊은 의미가 있고 오래 걸릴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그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고, 오늘은 핵심적인 다니엘서가 말하는 인자 같은 이가 어떤 의미인지, 다니엘서에서 말하는 인자 같은 이가 어떤 분이시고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해서 참을 수 없다면 저를 찾아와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여기서 그에게라고 하는 것이 인자 같은 이에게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자 같은 이에게 영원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인자 같은 이와 함께 등장하는 것이 짐승들입니다. 이 짐승들은 세상의 왕들을 상징합니다. 다니엘서 7장의 내용을 시간 관계상 우리가 다 읽어볼 수는 없는데 꼭 읽어보시기를 권면합니다. 7장의 내용을 추가적으로 보면 네 번째 짐승이 등장합니다. 이 짐승은 10개의 뿔을 가지고 있는데 이 뿔들은 그 나라의 왕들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왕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압도한다라고 다니엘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짐승은 다니엘서에 언급되는 다른 세 짐승과 다르게 가장 무섭고 가장 강력한 짐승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는 잔인하고 파괴적인 제국을 상징한다라고 상징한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강력하고 잔인한 지배력과 통치력 그리고 역사적 순서를 고려할 때 많은 학자들은 이 네 번째 짐승을 로마 제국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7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어쨌든 로마 제국이든 로마 제국이 아니든 천사가 다니엘에게 원어에 더 가깝게 번역해서 말씀드리면 이 뿔들, 왕들이 거룩한 백성들과 전쟁을 벌여 그들을 압도한다라고 라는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다니엘에게 천사가 해석을 해줍니다. 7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요한이 왜 일부러 의도적으로 인자 같으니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는지 아시겠나요? 유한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가진 이 로마의 억압과 핍박, 고난을 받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영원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가지신 인자 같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적들을 굴복시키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최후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한 것입니다. 결국 최후 승자는 로마가 아니라 성도, 거룩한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자들이며 박해하는 자들과 배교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을 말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러니 환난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고 고난을 참으라고 인내하라고, 요한이 내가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니 너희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도 또한 믿음 때문에 핍박받는 모든 모든 교회도 인자 같으니 이 영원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유한한 나라, 우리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나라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 인내하라고, 끝까지 끝까지 버티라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17 하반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예수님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먼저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는 죽었었노라. 이 말씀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해석할 힌트가, 이해할 수 있는 힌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망을 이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과 부활, 지금 살아있음을 통해 사망을 이기심으로 이 사망에 대한 권세, 열쇠를 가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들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음부는 구약에서 말하는 스올이라고 표현하는데 죽은 자들이 가는, 쉽게 말하면 지옥과 같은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 죽음 이후의 세계, 죽은 자들의 운명에 대한 권세, 이 열쇠도 가지셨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라는 것은 더 이상 사망과 이 음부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두려운 것, 또 두려운 곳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망과 음부에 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시는 곳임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오른손을 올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믿음의 고난과 핍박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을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사는 자들입니다. 영생을 가진 자들이지요. 로마가 일곱 교회에 가할 수 있는 박해는 기껏해야 몸을 죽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육체적 박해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우리를 향해 할 수 있는 박해라고는 몸을 죽이는 육체적 박해밖에는 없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믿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영생은 결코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분과의 교제, 그분으로부터 주어지는 평안과 기쁨과 만족과 위로는 결코 그들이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히려 그러한 권한을 가진 자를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 믿음의 고난 앞에 또 믿음의 시련 앞에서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그 고난과 환난이 너무 커 보이고 나를 사방에서 우겨 싸는 것 같습니까? 믿음으로 인해 관계에 오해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삶의 현장에 갈등이 생기고 오해가 생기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교회와 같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꽉 붙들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우리의 아픔을 아시며 우리의 한계를 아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우리로 영생을 누리게 하십니다. 자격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하는 그 영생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시는 천국에 살게 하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찬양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중근 의사는 어머니의 이 편지에 천국에서 만나자라는 가슴 아린 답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편지에 힘입어 죽음을 결단한 것이지요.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애국을 지키기 위하여 죽음을 불사하겠다 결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도 안중근 의사가 어머니께 보낸 답신과 같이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겠다고 고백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친 믿음의 길 위에서도, 믿음의 고난과 핍박이 있는 그 길 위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 붙들고 끝까지 끝까지 싸우겠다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